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 안녕하세요, 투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는 일이 컴퓨터 수리기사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수리기사들은 컴퓨터 수리를 가게 되면 수리 가방에 자기 부품들을 더 가지고 갑니다. 제가 아는 컴퓨터 가게들 보면 어떤 분들은 그냥 수리 가방 이런 거 없이 그냥 가방 하나만 들고 가시는 분들이 있고, 프로그램 깔 수 있게, 또 저처럼 이렇게 수리 가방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요. 제가 이제 쓰는 이제 수리 가방은 요거고요. 요거. 이 가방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가지고 다니는 수리 가방이고요. 요거는 원래 이제 공구 가방인데 제가 이제 수리 가방으로 쓰고 있어요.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다니는 요 수리 가방은 그냥 한 손에 들게 딱 알맞고요. 내 안에 내용물도 한 손에 들고 다니게 딱 알맞은 정도로 가지고 다닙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걸 이제 얘기 드려보면, 첫 번째는 이 전동 드릴이죠. 뭐 밖에 나가서 제일 많이 쓰는 거니까요. 이 전동 드릴이 저에게는 꼭 필요하죠. 이 전동 드릴 같은 경우는 보시에서 나온 거고요. 뭐 좌우 회전이나 그 다음에 토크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토크에 맞춰서 쓸 수 있다는 게 이제 장점입니다. 그리고 엘이디 불도 들어오고 그래서 어두운 곳에 컴퓨터 같은 거 저기 잘 안 보일 때 이렇게 비춰보기엔 딱 좋죠. 전동 드릴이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파워예요. 요 파워 같은 경우는 파워렉스에서 나온 거 삼백 와트짜리 그 flex 파워거든요. 뭐 좋은 파워 육백 와트, 칠백 와트 이런 거 제가 안 가지고 다니고요. 어, 테스트용으로는 요 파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카드 만약에 이제 포트가 아니 전원 보조 전원이 따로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걸 써가지고 하기보다는 따로 이제 파워를 쓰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그래픽카드가 이제 보조 전원이 들어가는 거면 빼고 내장 그래픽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요 파워 가지고도 뭐 테스트하고 이러는데 전혀 지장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쓰는 이제 공구를 또 이 부품을 얘기 드리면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 보면 지금 제가 갖고 다니는 게 뭐냐, 어 뭐야, 이 모델이 뭐지? 아, 지티 사삼공이네요. 요런 거 이제 엘피 케이스에도 들어가는 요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픽카드가 고장인지 아닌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슬림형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큰 그래픽카드는 못 갖고 다니고요. 이렇게 작은 슬림형에도 들어갈 수 있는 엘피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 하나면 뭐 그래픽카드 고장인지 아닌지 알기 쉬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가지고 다니는 거는 교체용 쇠파워 하나 가지고 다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테스트 용도로 요 하드 하나 가지고 다니죠. 하드 같은 거 고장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요 하드 하나 들고 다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또 들어있는 게 이제 에스에스디, 요거 이제 불량인지 아닌지 알기 위해서 보통 이제 하드로도 충분하지만 제가 요즘은 이제 에스에스디도 같이 하나 이제 중고로 넣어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앞쪽에 보시면 제가 이제 캔이 하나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첫 번째 캔은 요 강력 먼지 제거제라고 되어 있는 에어스프레이 캔입니다. 이제 제가 밖에 나가서 그 컴퓨터들 보면 먼지가 많은 컴퓨터들은 제가 진공청소기하고 붓으로 해가지고 싹싹싹 닦아서 제거를 해드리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안 되는 데들이 있어요, 가끔씩. 그러면 제가 요거 에어스프레이 가지고 나가서 밖에 가지고 나가서 먼지를 제거해 드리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에이에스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접점 세정제입니다. 이제 전기 접점 세정제고, 보통 요거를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제가 접촉 불량이나 이런 거 벌어졌을 때 메인보드에 뿌리는 용도로 많이 쓰죠. 그런 용도로 이제 많이 쓰고요. 여기 보시면 뭐 용해력으로 기름, 그리스, 먼지 및 각종 오염물을 저기 뭐더라 증발시킨다고 되어 있거든요. 효과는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다니면서 접점 세정할 때 쓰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요 가방은 요렇게 되고요. 원래는 이제 요 가방 말고도 제가 차에 그 큰 부속들은 많이 가지고 다녀요. 메인보드랄지 파워, 뭐 공유기 이런 것들은 차에 따로 가지고 다니거든요. 혹시 기회가 된다면 또 차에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제가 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는 것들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 형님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보라고요.
안 좋아한다고. 왜 누르냐고. 누르지 마. 야, 니네도 쟤처럼 닮지 마. 알았어? 응? 아주 피곤해. 잘라, 잘라, 그냥. 잘라, 잘라, 그냥.